It's been a long time since I danced all night, moving through the lights. It's been a long time.
자, 갑니다, 부산을. 많은 분들이 전기차를 리뷰하실 때 이 장거리 주행, 특히 서울 부산을 기준으로 잡고 많이 주행을 하시잖아요. 근데 이 차를 가지고는 아무도 안 하시더라고요. 일단 서울에서 부산까지 사백이십일 킬로미터가 찍힙니다. 근데 이 차의 주행거리는 백오십 킬로미터 남짓이고 지금 배터리가 구십사 퍼센트인데 백사십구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제가 얼마나 충전을 하는지, 그리고 충전소는 잘 돼 있는지, 충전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것들 전부 감안해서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개인적으로 저는 그 예전부터 자동차의 최대 주행거리보다 충전 속도가 더 중요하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지금도 그 생각은 크게 달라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어느 정도 주행거리를 갖춘 상태에서 할 수 있는 얘기예요. 테슬라가 배터리를 굉장히 많이 넣고 효율이 좋은 시스템까지 얹혀서 주행거리가 상당히 좋아요. 출력도 좋고, 그런 것들을 지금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 브랜드들이 따라잡기 위해서 쫓아가고 있는 상황인데, 비엠더블유 그룹 전기차 굉장히 빨리 내놨습니다. 비엠더블유 아이쓰리 획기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고 놀라운 자동차였어요. 근데 주행거리 측면, 출력 측면에서는 사실 요즘 나오는 전기차들과 비교하면 떨어지는 부분이 많이 있죠. 미니 일렉트릭은 그 powertrain을 거의 그대로 얹혀 놓은 모델이고, 심지어 그 아이쓰리보다 배터리가 작은 게 들어갑니다. 물론 지금이 모터도 훨씬 더 좋은 게 들어가고 에너지 컨트롤 유닛도 좋겠지만 배터리 크기 자체가 일단 작아요. 적어도 이 차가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그 정도는 갔어야 그 논리가 훨씬 더 잘 통하는데, 이 차는 여러 가지로 약점 투성이에요. 자, 그렇다고 이 미니가 나쁜 건 아닙니다. 이 차는 딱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차를 탈 사람은 도시만 다녀라. 사실 저 같은 경우도 특별한 일이 아니면 이 교외로 나가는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 출퇴근, 출퇴근, 뭐 출퇴근, 마트, 출퇴근 뭐 이런 식인데, 제가 출퇴근 거리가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물론 저 같은 분들도 더러 있으실 거고요. 그런 분들은 사실 이 미니 일렉트릭을 소유하게 된다면 뭐 엄청나게 큰 문제가 생기진 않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미 집에 내연기관 자동차나 배터리 용량이 충분한 전기차가 있다고 한다면 미니 일렉트릭을 그냥 fun car의 용도, 그리고 도심형 이동수단의 용도로 선택을 하는 것도 꽤 괜찮습니다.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그 미니의 헤리티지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포기할 수는 없었고, 이 작은 차체에 배터리를 조금밖에 넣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사단이 난 건 맞습니다. 사실 다소 뻔하죠. 미니 컨트리맨이 나오면 컨트리맨은 차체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미니는 그때 주행거리가 늘어난 전기차를 선보이면서 또 다른 마케팅을 펼치긴 할 거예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오리지널이 살아야 되는데, 이 부분을 미니가 어떤 식으로 해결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면 스스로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셈이 될 겁니다. 자, 전기차 시대로 넘어오면서 작은 차가 굉장히 불리해졌습니다. 배터리를 일단 많이 넣지도 못하고요. 배터리 팩을 가로로 가지런하게 이렇게 두 줄씩 세트로 놔줘야 배터리가 더 많이 들어가는데, 차체가 워낙 좁다 보니까 배터리를 조금밖에 넣을 수가 없었어요. 이 차체 밑공간을 전부 배터리로 채우지를 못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배터리 기술이 발전해서 밀도 높은 배터리가 나오면 좁은 공간이라고 하더라도 더 용량이 큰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건 맞는데, 마냥 그걸 기다릴 수는 없거든요. 비엠더블유 그룹, 뭐 미니 정도 되는 회사라면 공급 회사를 언제까지 핑계댈 수는 없거든요. 제한된 상황 안에서 최대의 결과물을 내놔야 되고, 거기에서는 비엠더블유 내부의 연구진들이 정말 피땀 흘려서 이 작은 차의 배터리를 어떻게 넣을까를 고민해야 되는데, 미니 일렉트릭은 너무 쉽게 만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남은 거리는 사백팔 킬로미터고 저는 그린 모드로 달리고 있어요. 그린 플러스까지 있는데, 그린 플러스는 주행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이 냉방 시스템을 제한을 두거든요. 근데 지금 엄청 덥잖아요. 물론 비가 와서 상당히 오늘 긴 주행거리를 뽑기는 용이하지만, 그래도 저는 그린 플러스까지는 아니고 그린 모드로만 달리겠습니다. 에어컨도 켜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진짜 비가 와서 다행이에요. 이제 푹푹 찌는 햇살이 가득한 날이었으면 에어컨도 강하게 틀어야 됐을 거고, 그럼 주행거리도 영향을 많이 미쳤을 텐데, 구십이 퍼센트 남았고 백오십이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론적으로 두 번을 충전해야 되는데, 두 번만 충전해서 부산까지 딱 가는 거는 큰 의미가 없고, 부산에서도 자동차를 써야 되기 때문에 세 번 정도 충전하지 않을까. 그리고 삼십 분이면 팔십 퍼센트까지 배터리가 찬다고 하는데, 이건 충전 기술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 배터리가 워낙 작아서 삼십 분 충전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까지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배터리 용량이 삼십이 점 육 킬로와트아워인가 그러거든요. 뭐 아이오닉 파이브, 볼트 이유브이의 절반 수준. 심지어 이제 곧 있으면 출시가 되는 신형 레인지로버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도 배터리 용량이 적어요. 레인지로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삼십팔 킬로와트아워인가 그 정도 되거든요. 그 모델보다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도 배터리 용량이 적습니다.
자, 고속도로에 올라왔습니다. 지금 저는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고요. 그 사이에 배터리는 조금씩 줄어들어서 칠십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갈 수 있는 거리는 이제 백이십사 킬로미터고요. 음, 확실히 이 막히는 도심에서는 실제 주행한 거리가 이 줄어든 거리 수보다는 훨씬 더 길어요. 지금 사십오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줄어든 거리 수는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문제는 전기 모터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써야 하는 이 고속도로 환경이죠. 그린 모드에서는 최고 속도가 백이십 킬로미터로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물론 그 제한을 풀 수도 있긴 하지만 오늘 비도 오는 관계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면 충분한 고속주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간간히 추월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 정도 쓰겠죠. 지금 저도 주행 거리에 모든 걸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이 미니가 전기차로 되면서 얻는 이점들은 분명 있습니다. 이건 모든 전기차가 갖게 되는 그런 혜택 같은 거기도 하지만, 미니는 원래도 중심이 굉장히 낮은 자동차인데 그 중심이 훨씬 더 낮아졌어요. 무게는 배터리 때문에 무거워졌고 무게 중심은 더 낮아지다 보니까 고속에서 더 안정적인 느낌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특히 고속도로에서 대형 트럭, 버스가 지나가면 기압 차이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자동차가 이제 휘청이는 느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고속주행에서는 확실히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미니 일렉트릭의 최고 출력이 가솔린 모델과 거의 동일하거든요. 한 백팔십 마력대로 설정을 해놨고, 토크가 내연기관 모델보다는 확실히 강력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한 속도 내에서 가속을 할 때는 뭐 답답한 느낌을 받을 일은 거의 없어요. 대신 물론 잘 나가게 계속 페달을 밟게 되면 제가 유지했었던 오 점 이 킬로미터의 전비는 급격하게 줄어들 겁니다. 자, 이제 운전한 지 한 시간 정도 조금 지났습니다. 주행 거리는 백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어요. 그리고 배터리는 오십일 퍼센트, 이제 절반 정도 썼습니다. 이제는 여기서 충전 안 하고 다시 서울로 돌아갈 수도 없고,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이라도 <laughs> 서울로 돌아가서 차를 놓고 케이티엑스를 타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부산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에요. 경부고속도로에서 영동고속도로를 살짝 탔다가 이제 중부 내륙고속도로를 타고 있습니다. 어, 충주 휴게소를 갈 것 같아요. 주행 가능 거리는 팔십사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절반 썼는데 팔십사. 도착 예정 시간이 세 시 이십이 분, 세 시간 사십일 분이 남았는데 얼마나 늘어날지 <laughs> 계산이 정확히 안 되고, 거리는 삼백십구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충주 휴게소에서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단가가 킬로와트아워당 이백구십 원이면 한 삼십 킬로와트아워 하니까 팔천 원이면 꽉 찰 것 같아. 오, 뭔가 순탄한데 지금까지? 근데 이런 거를 미니라면 조금 더 예쁘게 만들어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엄청 심플하네. 자, 이렇게 충전을 마쳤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됐고, 이 충전소가 최대 오십 킬로와트아워짜리 충전기인데 한 사십 킬로와트아워씩은 꾸준히 전력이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구십일 퍼센트로 다시 찼고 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습니다. 그냥 내연기관 자동차들에게는 뭐 오십 킬로미터 남고 사십 킬로미터 남고 이런 주행거리가 엄청난 부담이 아닐 수가 있는데, 전기차는 확실히 주행 가는 거리가 오십 킬로미터 남았다, 사십 킬로미터 남았다 하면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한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씩만 주행을 하고 충전을 계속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원래는 이 기획이, 어, 박홍준 기자는 바이크를 타고 부산으로 가고, 저는 전기차 미니 일렉트릭을 타고 부산으로 누가 더 빨리 가느냐 대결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바이크가 더 빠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저는 이 충주휴게소에서 딱 빈자리가 있었을 때 충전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충전을 시작했을 때 뒤늦게 와서 충전을 기다리던 차들이 한 세네 대가 됐어요. 그리고 고장난 충전기, 아직 사용을 시작하지 않은 건지 고장난 충전기가 꽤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총 충전기가 여섯 대, 일곱 대 있었는데 충전이 가능한 건 두 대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지금 운이 좋게 가자마자 바로 충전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런 변수들이 생기게 된다면 아마 저는 부산에 훨씬 더 늦게 도착하겠죠. 자, 제가 출발한 지 한 세 시간 이십 분 정도가 지났습니다. 점심 먹고 뭐 촬영 장비하고 충전하고 한 오십 분 정도 썼고요. 부산까지 남은 거리는 이백 킬로미터 가량 됩니다. 이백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지금 주행할 수 있는 거리, 최대 주행 거리는 구십육 킬로미터예요. 그리고 구십 킬로미터까지 채웠던 배터리는 어느새 오십사 퍼센트로 줄어들었고요. 자, 규정 속도를 준수하면서 잘 가고 있는데 가끔 이렇게 천천히 가다 보면 잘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보이게 되고, 도로 길가에 핀 들꽃의 이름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는 개뿔.
빨리 달리고 멀리 가고 빨리 충전하고, 전기차는 확실히 그런 게 장대인 것 같습니다. 자, 독일의 전기차들이 분명 이제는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뭐 비엠더블유나 벤츠 같은 경우도 큰 전기차 같은 경우는 백 킬로와트아워가 넘는 배터리를 이제 넣고 있단 말이에요. 확실히 구조적으로 배터리를 많이 넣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습득을 했는데 전비가 생각보다 좋지가 않아요. 효율. 그래서 우리나라 인증받을 때도 이 미니 일렉트릭의 전비도 썩 좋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고속도로 정속주행을 하고 있을 때는 전비가 오 킬로와트아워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총 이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이때 전비는 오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독일 전기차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무게예요. 내연기관 차들은 경량화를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하고 그 결과물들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이상하게 전기차의 무게는 잘 못 줄여요. 뭐 배터리 팩, 전기 모터, 파워 유닛 이런 것들에서 경량화가 조금 더 부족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저의 유일한 친구 마술 호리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있습니다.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경보까지 있어요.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지금 이렇게 스티어링 휠로 진동 오는 거, 이 정도는 있는데 스티어링 휠을 돌려주진 않습니다. 차선 따라서 이렇게 샥 돌아주는 기능은 없어요. 그래서 그나마 발은 좀 자유로울 수 있다는 거. 어느덧 배터리는 이십삼 퍼센트 남았습니다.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삼십오 킬로미터예요. 이제는 충전을 해야 되고 사 킬로미터 후에 나오는 군위 영천 휴게소에 갈게요. 어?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자리가 없다고? 니로가 기다리고 있는 거야? 우리도 기다려야 돼. 나 여기 아니면 충전 못해.
저 한참 충전할 거죠?
네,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네.
고장났어요?
아니요, 여기, 여기 두 대 쓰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충전소 군위 영천 휴게소에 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차들이 꽉 차 있어서 좀 대기를 하고 있어요. 둘 다 양쪽에는 이제 기아차인데 한쪽엔 이브이식스, 한쪽엔 니로 이브이. 근데 충전 속도가 다릅니다. 같은 충전기인데 이쪽은 한 사십사 킬로와트아워까지 충전이 되고 있고 신형 니로는 삼십팔 킬로와트아워로 충전이 되고 있어요. 어쨌든 자동차가 받아들이는 그 능력이 다르니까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저희는 여기서 이제 한 구십 퍼센트까지는 충전을 하고 갈 예정입니다. 이 배터리가 적은 것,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은 것도 문제인데 사실 그거보다 훨씬 더 치명적인 문제는 배터리가 용량이 적게 되면 이 충방전을 계속했을 때 열화가 훨씬 더 빨리 찾아옵니다. 핸드폰 배터리나 노트북 배터리 오래 쓰게 되면 굉장히 막 부풀어 오르잖아요. 그냥 그런 현상이 리튬이온 배터리가 가지고 있고 전기차에서도 분명히 일어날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전기차 배터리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수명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미니를 보면 클래식 미니들 아직도 돌아다니잖아요. 굉장히 오래된 막 육십 년대 미니가 아직도 돌아다니지만 이 전기차 미니 일 세대 이 모델이 한 오십 년 후에도 살아있을까? 그거는 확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전기차는 관리도 잘 해주셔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신경 쓸 게 의외로 있습니다. 자, 어쨌든 미니 일렉트릭은 이제 조금씩 답이 나오고 있어요. 주행 가능 거리가 백삼십팔 킬로미터입니다. 근위 영천 휴게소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충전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남아있는 거리, 이게 해운대 비엠더블유 매장, 그 맥도날드 쪽에 숙소가 있거든요. 백삼십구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지금까지 이백구십일 킬로미터를 달렸고요. 운전한 지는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사전에 어떤 휴게소에서 충전을 하겠다 이런 계획을 세우지 않았어요. 킬로미터 수가 삼십 킬로미터 뭐 이 정도 남았을 때부터 충전을 해보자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보통 고속도로의 휴게소가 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단위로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여지만 남겨두고 나오는 휴게소에 바로바로 들어갔습니다. 미리 어플로 자리가 있는지 뭐 확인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까지 쉬-, 충전소를 두 번 들렸지만 두 번 모두 차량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에 반해서 충전기 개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도 많았고, 기다림을 포기하고 다음 휴게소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셨습니다. 어쨌든 이 충전 기기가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한 두 배 정도는 적어도 돼야 고속도로를 다닐 때 특별히 문제 없이 다닐 것 같아요. 주행 가능 거리가 칠십 킬로미터 정도인데 해운대 앞에 바다 보이는 도로까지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간단하게 한 육천 원 정도 충전하다 그냥 빼볼게요. 그리고 환경부에서 설치한 대형 채비 충전기가 세 개가 있고 여기서 한 개는 고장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뭔가 새삥하게 보이는 충전기들, 저게 오는 휴게소마다 다 있었는데 다 운영을 안 하거든요. 지금 설치를 하고 뭔가 설비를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여기 다 이렇게 되냐. 이러니까 충전기들이 결국 남아나지 않는 거구나. 네, 충전 속도는 아마 한 삼십오에서 사십 정도 사이로 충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부산 시내로 들어왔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대충 열 시 조금 넘어서 출발했는데 지금 오후 여섯 시, 거의 여덟 시간 정도 운전을 했고요. 총 주행거리는 사백이십팔 킬로미터, 그리고 목적지까지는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으니까 한 사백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렸습니다. 어, 그래도 전비가 오 점 팔 킬로와트 아워까지 늘었어요. 근데 사실 이거보다는 조금 더 높았어야 하는데 뭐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하죠. 세 번 충전했거든요. 미니 세 끼. 생각했던 것만큼은 수월했어요. 처음에 이걸 기획할 때만 해도 진짜 개고생할 거다, 너무 힘들 거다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편안하게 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좀 이 차를 오래 타면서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지금도 뭐 충전을 해가지고 주행 가는 거리가 백십칠 킬로미터, 배터리 잔량으로 하면 이제 육십칠 퍼센트가 남았거든요. 육십칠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높은 숫자잖아요. 그리고 이제 백십칠 킬로미터가 엄청 먼 거리처럼 느껴져요. 와, 백십칠 킬로미터나 갈 수 있어? 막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기름값이 워낙 비싸니까 주유하면서 부산까지 왔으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었을 것 같거든요. 전기료가 어쨌든 싸니까 충전을 세 번 했는데 대략 한 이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그런 거 생각하면 또 좋은 점이고, 배터리 용량이 워낙 적다 보니까 충전 시간이 생각보다 빠르게 되는 것 같아요. 퍼센테이지가 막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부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물론 충전을 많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힘들거나 지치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 새롭게 전기차로 변한 미니가 승차감이 정말 좋아졌거든요. 좀 편안하게 부산까지 주행을 할 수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물론 단점도 명확했어요. 배터리가 작다, 주행거리가 짧다, 배터리가 작다, 주행거리가 짧다, 배터리가 작다, 배터리가 작다, 배터리가 작다. 자, 이렇게 장시간 시승하면서 미니에게 바라는 점이 딱 한 가지가 생겼습니다. 분명히 컨트리맨, 클럽맨 이런 차들로는 배터리를 조금 더 넣어서 주행 가는 거리를 넓힐 거예요. 근데 그 시점에도 이 차를 계속 발전시켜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지금 주행거리, 지금 배터리 여기에 남아있지 말고 그냥 계속 더 연구하고 발전시켜서 배터리를 이 예쁜 디자인에 더 많이 넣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쉽게 전기차 시장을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어쨌든 더 완벽해질 미니 일렉트릭을 기대하면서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